예, 설홍복숭아입니다. 설홍복숭아는 서리 피해는 없었습니다. 냉해 피해도 없었고 여기 사이면 없었어요. 뭐 경산 쪽입니다. 여기도 경산 하양 쪽입니다. 여기 수확 시기는 8월 말에서 수확합니다. 9월 달에 수확하고요. 작년에도 이 시세는 좋았어요. 5kg 기준에 한 4만에서 5만 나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털은 없고요. 뺀질입니다. 안에가 노란 게 아니고요. 하얗습니다. 신비처럼 백도계열입니다. 안에가. 수형은 꼭 이렇게 키울 필요는 없어요. 우산형으로 해가지고 중간에 지주대 꽂고요. 파이프 꼽아가 해줘도 됩니다. 결실은 잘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사용은 대체적으로 열매 솎기를 많이 하진 않아요. 좀 많이 다는 편입니다. 이거는 뭐 열매 솎기는 아직 워낙 뭐 밭이 많아 가지고요. 지금 열매 솎기 하는 중입니다. 지금 했는 건 아닙니다. 보세요. 이 가지에 타와가 나와가지고 쭉 갔잖아요. 이렇게 복숭 있잖아요. 여기도 또 여기서도 가지 또 나왔죠. 이 정도 한 3개 정도 답니다. 여기 사양 같은 경우. 여기에 붙어 있고요. 여기는 붙어 있으니까 좀 많이 답니다. 이 가지가 또 옆으로 또 나왔죠. 여기도 한 2개 달고요. 여기는 여기 하나 달고요. 달고요. 이쪽에 요 가지 조그마한 가지 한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10개, 11, 12, 13, 14개. 요 위에 하나 따야 되겠네. 15, 16개. 요거 지금 17, 18, 19, 20개. 요 뒤에는 다른 가지네, 그죠? 엄청 많이 땁니다, 이거. 이거는 색깔이 잘 안 생기더라고요. 작년에 제가 보니까 색깔이 잘 안 생기더라고요. 색깔이 생기면 상품성이 떨어지잖아요.
원래 보통 같으면 요거 한 개 놔두고, 그죠? 요걸 놔두든 요거 놔두든 한 개 놔두는데 요건 두 개 놔둡니다. 방향이 다르니까요. 과 크기는 뭐 엄청 크진 않아요. 신비 정도만 합니다. 뭐 그 정도 보면 됩니다. 맛이 좋아요. 맛이 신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6월달에 신비 사 먹고요. 계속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엄청 달립니다. 바글바글합니다. 혹시 원래 묘목 심으신 분 있잖아요. 뭐 복숭아든 뭐 자두든 매실이든 배든 그죠? 뭐든 심으신 분 있잖아요. 초보자분들은 지금 진딧물하고 살충제하고는 기본적으로 다 쳐야 됩니다. 적어도 농약 적게 친다 하더라도 한 달에 두 번은 쳐야 됩니다. 뭐 집에 따문 거라도요, 한 달에 두 번 해야 됩니다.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은 한 달에 세 번 뭐 또 하고, 그 사장님들 알아서 다 하십니다. 근데 초보자분들은 뭐 잎 상태도 잘 모르고요. 농약을 뭘 쳐야 잘 모르니까 뭘 해야 될지 몰라요. 그렇지만 최소한 한 달에, 요즘 지금 5월달이잖아요. 진딧물하고 살충제는 기본적으로 무슨 유실수든 간에 한 달에 두 번은 최소한 쳐야 됩니다. 그래야 잎 관리도 되고요. 세 번 치면 더 좋고요. 최소한 두 번은 쳐야 됩니다. 그래야 나무가 그 순도 자라고요. 어느 정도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이 나무는 왜 죽었니? 이것도 결실은 잘 됩니다. 엄청납니다. 이거 한번 보세요. 바글바글합니다. 설홍복숭아 보여드렸습니다. 한번 가끔씩 제가 올려드릴게요. 한 8월 수확할 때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.